슈퍼 마법진을 쓸 줄 알아? 뭐지? 어? 왜? 뭐? 왜? 뭐 이 머저리야. 야, 저 온다. 김말이 오잖아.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여기 있네? 웃기고 있네. 야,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laughs> 달려요. 야, 이거 쓰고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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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제가 점멸 들고 왔으면 나 큰일 나는 건데. 내려. 없어? 점멸 없어? 어, 없어. 그럼 뭐 들고 왔냐? 몰라요. 오케이. 완벽한 구출, 깔끔한 구출. 막아줘요. 오케이. 그리고 나는 술 마시면 되니까. 아, 저거 하지 마. 아우, 진짜. 저 밀려가지고 잘못해서 잡히면 어떡하려고 그래. 왔다, 왔다. 오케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한방퍽이야? 몰라. 어, 한방퍽이야. 어, 대박. 한방퍽이었어. 세상에나 맙소사. 선지자 기어가, 기어가. 기어가. 뭐하냐? 몰라요? 이게 뭐해? 뭐야 이거? 이거나 먹어라. 건방진 녀석아. 오케이. <laughs> 잘 봤습니다. 맞다. 맞아. 혹시나 모를 지금 숨어있는 뿌락지 같은 불편맨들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말하는 건데, 저 한 서버에서는 teabagging 안 합니다. 여기 중국 서버고, 중섭은 문화라고 하길래, teabagging 자체가 하나의 문화라고 하길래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정보라면 미리 말씀을 해주세요. 뒤에서 콩깍지 까지 마시고. 아시겠습니까? 내가 잘못된 정보를 받아들였다면 앞에서 말해, 앞에서. 뒤에서 콩 까지 말고. 키드 왔다. Come on yo. Come on yo. 왔어, 왔어, 왔어. What's up, man? 어딨어? 이게 뭐야? 어딨어? 저 김마리 뭐하냐? 자냐? 그래갖고 나 잡나? 어이, come on yo. Come on yo. 달려.
어디 갔어? 야! 야! 뭐하냐? 뭐해? 빨리 와! 아우, 정말 빨리 와! 에? 이러고 있네. 아, 답답하다. 어? 여기 있네. 안 답답하네. 안 답답하네. 달려! 오케이. 나이스. 어우, 간발의 차이. 큰일 날 뻔했지만 큰일 나지 않았죠. 내려. 웃기고 있네. 이거나 먹어라, 이 건방진 녀석아. 어디 가냐? 뭐하냐? 부숴야지. 부숴야지, 이 녀석아. 오케이. <laughs> 내려. 오케이. 어이구. 맞는 줄? 맞는 줄 알았잖아. 응? 어디 갔지? 김마리 거기서 뭐 하시는 거지? 뭐하냐? 마리아! 정신 안 차리냐? 너 그래가지고 이게 크게 성장할 수 있겠어? 뭐 하는 거야? 어? 네. 크게 성장할 수 있겠네요. 샤먼. 엄마 깜짝이야! 어우, 씨. 어우, 깜짝이야. 쑥. 오케이. 야, 이거나 먹어라, 이 건방진 녀석아. 깔깔깔깔이다. 이 까르르 까르르. 오케이. 이거나 먹어라, 이 건방진 녀석아. <laughs> 또? 또? 한 대 더? 지금인가? 아이고, 건방진 녀석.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오케이. 내려놓고 옆으로 가요. 안 가죠? 스코링이야. 거울 꺼내야지, 거울. 거울 안 꺼내? 내려. 뭐하냐. 그래서 뭐해. 어? 이런 것도 해주고. 스프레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뭐야? 삐졌냐? 아, 삐졌어? 왜 삐져? 근데 나는 인사하는 게 없어. 도발밖에 없어. 아까 때린 거 미안하니까 그냥 받아준 거예요. 제가 원래 즐겜을 좋아하진 않는데 내가 그것도 모르고 아까 때려가지고.
야, 너도 사과해. <laughs> 야, 제가 <laughs> 야, 아니, 나를 잡으러 온 게 아니야. 나를 잡으러 온 게 아니라 즐겜 하고 싶은 거야. 오케이, 썸네일이다. 썸네일 각이야. 좀 더 붙어. 좋아, 좋아, 좋아. 구도 좋고 완벽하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써봐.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도 한 번. 오케이. 우와, 우와, 산뿌엉이, 산뿌엉이. 대박 사건. 부럽다. 나도 갖고 싶다. 그래도 그때. 부럽, 부럽. 부럽, 부럽. 어디인가? 내 뒤에 있네. 누구야? 김마리? 정탐자? 오케이. 싫어! 맞고 싶지 않아. 내려줘요. 오케이. 이런 거 해봤나? 지금이니? 삭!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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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안 내려. 어? 이제 더 이상 안 통하네? 이것 보소? 이 녀석이 넘어가지. 달려. 쭉 가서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확인. Big picture. 큰 그림. 뾰로롱 깔끔. 그리고 나는 풀피. 그리고 술을 맹글어 놓지. 수보링. 남은 타작이 두 개니까 같이 돌리면 되겠네. 여기 근데 어휴, 우와, 괴도키드. 우와, 괴도키드. 괴도키드. 꼽사리, 꼽사리. 괴도키드. 썸네일, 썸네일.
야, 앞을 좀 보여줘봐. 어? 앞을 좀 보여줘봐. 아, 비켜, 이 털보야. 비켜, 너 때문에 안 보여. 아, 정말. 아, 답답하네, 카우보이 이거. 이씨. 얼굴이 안 보이잖아. 아, 거참 거슬럭거리네. 이 거렁뱅이 skin. 나도 있어. 괴도키드 따라다녀. 야, 망토 봐, 망토. 대박. 어디 창틀 같은 거 한번 넘어가 봐. 응? 창틀 같은 거. 이거 펫도 일부러 하얀색 늑대랑 맞춘 건가? 그치? 깔맞춤 같은 건가? 나 바보 아닌데. 지금인가? 막어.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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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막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에 술 빨아먹고. 괴도키드. 위험해. 아, 괴도키드 잡혔어요. 맹금이 어디다 팔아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막어. 괴도키드 막어. 죄수 버려. 죄수 버려. 오케이. 지금인가? 건방진다. <laughs> 확인. 순간이동. 야, 괴도키드 어딨어? 내가 커버해줬잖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괴도키드. 얘만 따라다녀. 뭐해? 뒤를 못 보면은 뒤를 보지 마, 이 멍청아. 뭐 하려고? 야, 쟤 한방폭 찍었어. 저 어디 가요? 잠깐만, 대기. 캠핑이야? 이걸 캠핑해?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 안 가지. 구출했다. 카우보이 구출이요. 좋아요. 동태를 한번 살펴주고. 지금 가는 건 아닌 것 같지? 그치? 한 바퀴 돌아. 일단 한 바퀴 돌고. 지금 가는 거 돼요. 지금 가면 돼요. 저 뭐야? 괴도키드 잡혔어. 아유, 저 바보탱이 저거. 그렇게 살려주고 커버해줘도 그냥. 아유. 어? 카우보이는 왜 잡혔어? 아, 니는 왜 잡혀?
뭐야 이거? 그치, 뭐 skin이 피지컬을 올려주진 않으니까. 그치? 빨리 가, 빨리 가. 한방퍽 4초, 3초, 2초, 1초. 아하하, 한방퍽. 아하하하, 아하하, 한방퍽. 아. 이번 게임의 교훈은 나대지 말자. 그쵸? 나대지 말자.